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황금손은 저 전라남도 서남해안이죠. 그러니까 남서해안이라고 할 수도 있고 서남해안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바로 전라남도 무안군에 왔습니다. 무안군 참 좋은 곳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무안군까지 찾아온 것은요, 이 앞에 누구른 벌판 보이시죠? 친환경으로요. 여기 화학비료 쓰지 않지요. 그리고 오로지 퇴비만 넣고, 그리고 또 거기에 더해 가지고 농약을 아예 치지 않는, 그러면서 유황이라든지 몰약이라든지 이런 아주 그런 귀한 재료들을 사용해 가지고 쌀이 지금 뭐 한 포대 이십 킬로그램 한 사만 원, 오만 원 하는데 여기서는 십오만 원이나 한대요. 그럼에도 쌀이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인기를 끈답니다. 밥맛이 너무 너무 좋은 데다가 밥맛만 좋은 게 아니고 그 향도 좋고, 야, 이걸 먹으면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대단한 쌀을 생산하고 계시다고 해서 제가 일부러 시간을 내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쫓아왔습니다. 서울에서 여기 진도 갔다가 여기 오니까 약 한 오백 킬로미터가 훨씬 넘어버리는데, 야, 어찌나 가슴이 뭉클하던지요. 야, 예전 같았으면 이 지금 앞에 이 논이 천평이 훨씬 넘는데 이 정도 베어 가지고 말려서 탈곡까지 하려 그러면 사람이 수십 명이 투입이 돼야 되는데, 저 콤바인 기계, 저 앞에 콤바인 가는 거 보이시죠? 콤바인 한 대 가지고 불과 한, 한 시간 남짓이면 다 수확을 마쳐버리니 참 그거 세상이 많이 변했습니다, 여러분. 저 황금손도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요, 이런 벼가 이렇게 잘 풍년이 들어서 익어 있는 모습을 보면 가슴이 그냥 쿵딱거립니다. 가슴이 쿵딱거리는 <laughs> 정도가 아니고 너무너무 그냥 감동입니다. 감동. 여러분, 이 제가 오늘 이 쌀을 수확해 가지고 그 다음에 직접, 어, 가정용, 어, 소형 도정기에다가 도정을 해 가지고, 쌀은 도정을 해두면 그날부터 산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냥 가급적이면 빨리 저 그러니까, 어, 먹을 때 가장 가까운 그 시기에 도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유기농, 이 유기농 쌀을 표시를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실제로 여기 유기농 농사를 짓지 않으면 그게 처벌을 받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가 유기농 쌀 제대로 된 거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야, 여러분, 이 콤바인 오는 거 보이시죠? 이거 뭐 정말 일도 아닙니다. 베는 거. 그리고 이거는 베면서 바로 탈곡이 이루어집니다. 자동으로. 그리고 바닥에 여러분, 이 볏짚이 전부 이렇게 잘게 썰어져서 볏짚 자체가 바로 바닥에 깔려버리기 때문에 이게 거름 용도로서도 부엄 용도로서도 아주 좋다는 이야기죠. 황금손이 늘 강조하다시피 우리 농업인, 어업인들이 살아야, 농어업인들이 살아야 우리 대한민국이 튼튼해집니다. 절대로 우리가 식량 안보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꼭 좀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출산강국 반드시 여러분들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가장 시급한 당면 과제가 바로 출산 문제입니다. 저출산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출산 절벽으로 인해 가지고 나라가 지금 망해가게 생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제가 서울에서요, 가만히 앉아 있는 것 같아도 여기 무안에 여기 아주 특별한 농사를 짓고 있다는 소문이 서울까지 들렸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쫓아 내려왔거든요.
예,
그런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 양부섭 장로입니다.
양부섭 장로님.
예,
그런데 올해 연세는요?
예, 사십칠 년생 일흔여섯입니다.
일흔여섯이세요. 근데 조금 전에 이거 지금 저 기계가 콤바인, 콤바인이에요?
예, 예, 콤바인.
콤바인은 수확기인가요?
수확기죠.
아, 수확기.
예,
저거 하나 가지면 뭐 인원 인력으로 하는 거 제가 볼 때는 백 명 하는 것보다도 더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백 명이 해도 못하죠.
백 명도 못하는 일을 혼자서 하네요.
<laughs> 예,
야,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많이 발전했어요.
예,
그런데 이 쌀이 그 아주 특별하다고 그러는데 그 특별한 그 내용을 좀 설명 좀 해 주시겠어요?
예, 예, 이유가 있죠.
예,
예, 첫째는 기본으로 유기농법으로, 예, 유기농 농사를 하면서 제가 이거 소식 재배를 하기 때문에 그 다른 사람보다 아주 적게 드물게 심기 때문에 충분한 그 영양소를 흡수해서 좋은 쌀을 공급해 낼 수가 있고, 예, 밥을 해서 지어서 먹어보면 쌀 맛이 틀립니다.
예, 예, 네, 네, 예. 완전히 다릅니까?
또 먹이가 틀려요. 예, 주는 게 농약은 이제 저는 절대 쓰질 않고, 예, 유기질 비료를 써서 농사를 지며, 또
네, 예, 네. 그 유기질 비료라는 게 퇴비 같은 이런 건가요?
그렇죠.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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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화학이 아닌, 화학이 아닌 유기질 비료를 써야 되는 거고, 또 이제 그 약 대신에 엠에스엠 유황을 이제 주로 써서 예, 농사를 짓고, 예, 또 성경에 나오는 그 몰약을 사용해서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은, 예, 유황은, 예, 유황은, 예, 이십오 리, 이십, 이십오 킬로그램 한 박스 가지면은 한 물 사천 리터 희석해서 그 일 년이면 한 육 회 정도 뿌립니다.
음. 예, 유황을, 예. 아, 유황이 꼭 필요하죠. 예, 몰약, 예. 병충해도 덜 달라들고, 네, 예. 와, 유황으로요.
예, 그리고 예, 전에는 유황만 썼었는데 유황만 써도 좋은데 거기에다 몰약을 곁들이니까 몰약은 삼백 대 일로 곁들이 이제 희석을 하는데, 예, 유황하고 해수는 같이 예, 점프해서 뿌리게 되면은, 예, 쌀 맛이,
야, 네, 네. 육회, 육 회. 뿌려주게 되면은, 예, 그러니까 육 회 정도를 뿌려주면 쌀맛이, 예.
예, 쌀 맛이 예, 전에 우리가 맛보지 못했던 그런 쌀이 쌀로 변합니다.
아, 근데 오늘 우리 지금 저 집으로 가서 그 밥맛 한번 보여주실 수 있죠?
예, 그렇지요.
아, 예, 기대됩니다.
<laughs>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가바 성분을 쓰면은 좋다 해서 또 그런 것도 예, 같이 예, 뿌려주고 있습니다.
아, 가바 성분까지요.
예.
야, 가바 성분은 어떤 건가요?
그 이제 자세한 건 잘 모르겠으나 가바쌀이 그 유명하다고 이제 와서 이야기를 하길래 그 해도 나쁘지 않겠다 해서 이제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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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우리 저 소비자님들은 가격이 또 궁금하실 건데, 지금 시중에서 일반 쌀은 한 이십 킬로그램에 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렇, 그렇죠. 예, 뭐 보통 한 오만 원 선 하겠죠.
예. 그런데 이 지금 현재 유기농 쌀은 지금 이십 킬로그램 한 포대에 어느 정도 하죠?
지금 저희 쌀은 예, 특별한 쌀이어서 한마디로 약쌀입니다.
네. 예.
그래서 한 십오만 원 정도에서 택배비 포함해 가지고 예, 그렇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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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전화번호 하나 좀 불러주세요.
예, 전화번호는 공일공 사육이일
공일공 사육이일
사구구공
사구구공.
양부섭.
예, 양부섭 장로님.
예,
그러면 저 계좌번호는 조금 이따가 제가 여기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그 구독자님들 저 아주 기대를 많이 걸고 계실 건데 좀 잘 좀 해드리세요.
아이고, <laughs> 감사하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전형적인 전라남도 무안군 농촌 마을의 주택입니다. 다 자가용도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이렇게 양옥으로 집도 잘 지어 놓고 계십니다. 아, 토마토도 익었고, 제 토마토 하나만 따서 이제 먹겠습니다. 예, 아, 야, 이거 뭐 누구 따서 먹을 사람이 없네요. 이 토마토 여러분, 이렇게 맛있는 토마토 제가 하나 땄습니다. 입에 쏠랑 넣겠습니다. 우리 <laughs> 양부섭 장로님의 어, 저 사모님께서 허리가 많이 굽으셨는데 이 밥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그 친환경 유기농 쌀을 가지고 지금 구 분이 남았네요. 구 분 동안 저 앞마당에 있는 토마토 하나 더 따먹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자, 이제 밥이 지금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뭐 빛이 자르르르 그냥 윤기가 흐릅니다. 그 밥 향이 아주 그냥 이 사나이 심금을 울리네요. <laughs> 자, 아, 이 밥이 정말 와. 자, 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음,
제가 가끔씩 말씀드리지만은 전 세계를 사백 번 이상 떠돌아다닌 이 황금손이요. 야, 이 쌀밥 먹으니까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해. 너무 맛있습니다. 제가 딱 한 젓가락 먹었는데 뭐 더 말할 필요가 없네요. 제가 이거 다 먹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막 커피 먹다가 김치 국물도 흘려가면서 한 사발을 순식간에 그냥 해치웠습니다. 정말 이런, 이런 쌀밥 제가 나고 나서 처음입니다. 처음, 여러분. 야, 무생채에다가. 자, 우리 회장님, 이, 이 쌀밥 맛이 어떠세요?
아, 저는 쌀을 굉장히 사랑하고 많이 먹습니다만 최고의 맛입니다.
최고의 맛입니까?
반찬이 필요 없습니다. 반찬이 반찬이 필요 없습니다.
<laughs> 예, 예.
반찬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 저 정철문 선생님, 이거 잡수니까 맛이 어때요?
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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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서 예, 저도 농사를 짓는 사람입니다만은 유기농으로 이렇게 농사를 잘 지어서 이렇게 맛있는 쌀을 처음 먹어본 것 같습니다.
표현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아, 예.
네.
아주 제가 많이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많이 판매해 주십시오.
자, 오늘 저 우리, 어, 양, 양부섭 장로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앞에 계시는 우리 어머님이 박영희 씨입니다. 제가 지금 오늘 밥을 한다고 하니까 아주 날쌘 솜씨로 이렇게 밥을 잘 지어 주셨는데, 오늘 밥이 이렇게 진짜 맛있는 밥을 제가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이 밥이 실제로 그 농사 짓는데 손이 더 훨씬 많이 가죠.
예.
예, 우리는 진짜 이거 십오만 원에 사 먹어도 싼 거예요. 어쨌든 제가 홍보 많이 해가지고 많이 팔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부디 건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